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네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말도 <laughs> 세상에. 그러고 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
재미만 있다면야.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가는 중이야. 뭐든지 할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적이야.
뭐든지 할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가서 도와줘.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는 중이야. 재미만 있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이동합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키면 좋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거기엔 건설 못해.
항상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도발적이야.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도발적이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도와주시겠습니까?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뭔 일 있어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용병을 구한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부수는 건 나한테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러고 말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그러고 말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날 재밌게 해줘. 도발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끝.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 핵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함대 작전을 개시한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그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데이터 핵 손실, 사라진 이들을 기억하겠습니다.
뭐든지 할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고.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업그레이드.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망령 전투기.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타격 전투기를 출격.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광물이 부족해.
이렇게 사귀는 게
다시는 두렵지 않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 걸렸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가서 도와줘. 오래 걸렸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는 중이야.
말해봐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말해봐라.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laughs> 세상에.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젠장, 망했다. 그렇고 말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 시련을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지.
가는 중이야. 부수는 건 나한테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누가 호출하셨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아, 예.
함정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갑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알겠습니다.
거기엔 건설 못해.
아, 예. 예, 대장님.
음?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기꺼이 도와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말해봐. 저승사자가 도착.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늘에서
<laughs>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진짜 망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한바탕 쓸어볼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망령 전투.
동맹이 전투 중이야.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업그레이드 끝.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세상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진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누가 호출하셨소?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나한테 맡겨. 그거 괜찮겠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완료. 좋았어.
가는 집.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거 괜찮겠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러고 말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든지 있고.
하늘에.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그거 괜찮겠네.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날 재밌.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말도 참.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